두 번째 강의에서는 색칠을 먼저 하고 옷을 만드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sculpt 모드로 들어가서 색칠놀이를 하려고 toolbar의 paint 모드를 클릭하면 Multi Resolution modifier가 켜진 상태에서는 색칠할 수 없다고 뜹니다. 하지만 우리는 low polygon 캐릭터 asset을 만들고 싶기 때문에 Multi Resolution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페인트 하기 전에 UV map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High polygon에 painting하여 baking을 할 거기 때문에 반드시 색칠 전에 UV map을 만들어 놔야 합니다. Baking 개념이 생소할 수 있지만 이번 강의를 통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UV 도면을 푸는 unwrap은 기술의 영역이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필요해서 이번에는 대략적으로만 설명을 할 거고, 우선은 몸통 정도만 재봉선 seam을 만들어서 unwrap을 할 겁니다. Low polygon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E를 누르면 엣지 메뉴가 뜨고 Mark Seam을 통해 unwrap 재봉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U를 눌러서 unwrap 해줍니다. 자, 이제 Shift D로 원래 있던 모델을 복사하고 복사한 캐릭터의 Multi Resolution modifier를 적용시켜줍니다. Low polygon 데이터는 없어지고 즉각 sculpt 모드에서 painting이 가능해집니다. W키를 눌러서 보이는 대로 face set을 리셋 후 색칠을 시작을 합니다. Mask curvature를 활용하면 모델의 굴곡에 따라 음영을 자연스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외부 마스크 텍스처를 불러와서 브러쉬 메뉴에서 선택하면 다양한 alpha map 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색칠을 한 후에도 색이 적용되어 있지 않는데 이는 색칠이 vertex 정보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Shader 모드에서 color attribute를 base color로 연결하면 이 정보를 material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용된 material 안에 빈 이미지 텍스처를 만들어줍니다. Render property 메뉴에서 Diffuse Map Baking을 하시면 vertex 색 정보가 UV map에 펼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부 파일로 꼭 저장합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었고 원래 있던 low polygon, 원래 작업하던 모델에다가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Multi Resolution이 적용된 원래의 모델로 돌아와 다시 옷이 될 부분을 face set으로 설정합니다. Extract Face Set을 하시면 옷 모양이 나옵니다. 옷을 헐렁하게 하기 위해 Edit 모드에서 Alt S를 써봅니다. 일반 S 단축키를 사용한 scaling은 점을 중심으로 크기가 조절되는 것과 달리 Alt S는 Normal scaling입니다. Normal이라는 것은 면의 수직 방향 벡터를 의미하는데 각각의 면의 수직 방향으로 커지기 때문에 옷처럼 여러 방향으로 다르게 커져야 하는 scaling을 하기가 쉽습니다. 코트 가운데 엣지를 선택해서 V키로 쪼개줍니다. 적당히 모양을 잡은 후 깃도 extrude해서 모양을 잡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만들고 나면 옷과 캐릭터, 눈알, 손톱이 다 따로 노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어떻게 뼈대를 심는지 확인하고 이 뼈대를 통해 모든 게 유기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